나는 도어즈의 글리치. 음, 나는 확장되기도 하고 소멸하기도 하지. 또 다른 사람들을 습격하러 가볼까?
안녕하세요. 호롱도롱티비의 호롱이입니다.
뾰롱이.
오늘은 도어즈의 glitch를 그려볼 거예요. 글리치 어려워 보입니다. 어떻게든 그려보겠어요.
뭐야 저거?
<laughs> 뭐 이렇게 요새는 monster들이 다 전자화됐다니까? 그죠? 일단 얼, 그 몸을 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뒤에 이 픽셀, 깨진 픽셀들은 색칠하면서 좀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사람 같은데.
사람인데, 사람 같은데 어쨌든 monster라니까? 어. 이걸 이제 머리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가 이렇게 좀 튀어나왔어요. 튀어나오고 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어쨌든 둥근 모양인데 조금 찌그러진 둥근 모양이네요. 이렇게 나오고 내려오고 조금 내려오다가 아, 이렇게 그리기가 좀 난감하네. 이렇게 그려줍니다. 색칠, 색칠이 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음.
이렇게 옆으로 갔다가 어깨에 두 개가 뭔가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쪽으로 쭉 간 다음에 어깨에 이어집니다. 이렇게 이어주고요. 몸이 뭔가 뭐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
음.
이렇게 어, 뭐라 그래야 되지? 기본적인 몸체가 있고 거기에서 뭔가 픽셀이 튀어나오듯이 몸도 튀어나와 있어요. 군데군데. 여기 튀어나와 있죠, 하나. 여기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또 밑으로 내려가면서 여기도 하나 튀어나와 있어요. 튀어나와 있고 또 여기 내려가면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려줍니다. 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몸을, 몸에 튀어나온 뭔가가 있는 거지. 여기 이렇게 살짝 들어오고요. 여기도 튀어나온 게 있어요. 여기 튀어나온 거야, 이게 지금. 입체적으로 튀어나온 겁니다. 아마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튀어나온 것 같아요. 어차피 이제 색칠하면서 가려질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좀 튀어나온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그리고 이렇게 다리 쪽, 골반 쪽 그려줍니다.
그렸어요? 응. 그리고 반대쪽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여기 허리, 허리 부분, 가슴 들어오고 또 아, 이거를 또 말로 표현하기도 되게 애매하다. 난 원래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인데 이런 거를 눈으로 보고 그냥 하는 거는 쉬운데요. 말로 설명하려고 하면 좀 어려워. 여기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내가 원래 이렇게 여러분 믿지 않으시겠지만 말이 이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혼자, 혼자 그냥 조용하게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어?
응?
팔 짝짝이 됐다.
응? 나도 그래요.
팔 짝짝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팔 더 그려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팔이 좀 짧은 것 같아요.
나 그래 그냥 팔이 한- 이쪽에 한쪽이 더 내밀고 있는 거.
그냥 저는 이렇게 이어주겠습니다. 팔을. <laughs> 감쪽같지? <laughs> 감쪽같지? 그리고 여기 내려옵니다. 내려오면 여기 또 허벅지 쪽에 하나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또 이쪽에도 하나 튀어나와 있고요. 이거 어려운데? 거기다가 저 뒤에 있는 거 저거 꼴 좀 봐. 어? 저 뒤에 있는 거 어떻게 그릴 거야? 저 픽셀, 깨진 픽셀들을 어떻게 할 거야? 머리가 아픕니다. 어떻게 표현할지. 대충 뭐 생각을 해놨지만 알죠? 저희, 저는 연습 없이 그립니다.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 옆에 다리에 또 튀어나온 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좀 가늘어져요. 가늘어져요, 생각보다. 하체가, 하체가 좀 부실한 글리치네요. 다리 좀... 어? 얘 뒷모습이야?
응, 뒷모습이야.
알고 있었어요?
응, 뒤로 돼 있네. 못 하고 있었는데.
진짜? 똑똑한데? 발, 발 보니까 발이 뒷모습이잖아요? 나 앞모습인 줄 알았어요, 여태까지. 발이 보면 여기가 뒤꿈치고 여기가 앞꿈치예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나는 아까 몰랐단, 몰랐는데.
그 표현을 못하겠어.
그리고 뒷모습이구나. 난 당연히 앞모습인 줄 알았지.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 또 튀어나온 게 있습니다. 혼자 다 그렸네? 튀어나온 거 표현 좀 해주죠. 또 여기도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가 뒤꿈치고 여기가 그 안쪽이죠. 발 안쪽. 그리고 여기가 앞꿈치입니다. 이렇게 그리면 뒷모습 같나요? 여기, 여기 또 이렇게 뭐 튀어나온 게 있죠. 아마 이게 까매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입체적인 모습일 거예요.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것도 이렇게 입체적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입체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을 겁니다. 색칠할 때는 이제 잘 안 보이죠? 여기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튀어나와 있어서 아마 이렇게 튀어나와 있을 것 같고, 여기도 이거는 나의 상상이죠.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 틀릴 수도 있어요. 여기도 머리가 이렇게, 아, 여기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네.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 어, 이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튀어나와 있겠죠? 대충 이렇게 그리니까 그래도 어떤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는지 조금은 보이죠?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라색으로 색칠해서 좀 튀어나온 느낌 주고 나머지는 검정색으로 칠하면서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그거 그려줘야 돼요. 픽셀. 어쨌든 좀 표현을 어느 정도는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 검정색으로 네모네모하게 이렇게 픽셀을 그려줍니다. 색칠은 좀 나중에 이따가 색칠할 때 할게요. 이렇게 다른 거는 다른 색깔은 이따가 다른 색으로 네모네모를 그려줄 겁니다. 되도록이면 네모를 아주 반듯하게 가로 세로 수평을 맞추어서 그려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옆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야, 이거 언제 다 하냐. 그쵸? 이거 언제 다 해. 장인정신이 필요한 그림입니다. 글리치는. 이렇게 그리고 어, 전 아무렇게나 그리는 게 아니고 보고 그리고 있어요.
어,
베로이는 그냥 그리고 있고요.
네. 그 얘기하려다 나왔어.
보고 그려야지.
그냥, 그냥 하고 있는데.
근데 뭐 그러니까 이게 보고 그리는 거랑 안 보고 그리는 거는 무슨 이건 테트리스도 아니고 이게 뭔가요?
빠바빠, 빠바빠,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좀 보고 그려야지 더 자연스럽게 된답니다. 관찰을 여진 아니 여러분 관 관찰력을 키워야 해요.
되게 뭐 되게 많은데.
관찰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림을 잘 그리고 싶다면 당신 그림을 잘 그리고 싶습니까? 관찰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냥 막 무작정 그리는 게 아니라 관찰을 많이 해야 돼요.
그렇, 그렇군요.
관찰을 아주 열심히 눈 빠지게 관찰을 심도 있게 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저의 제가 생각하는 그림 그리기의 제일 첫 번째, 음, 첫 번째 과정?
아,
과정은 관찰이라고 생각해요.
됐어.
네, 이렇게 저는 아직 좀 덜 됐는데.
음, 더 하세요.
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지금 이게 뭐 아주 핫핑크색도 있고 민트색도 있고 왜 우리 뭐 그 이 알비지 컬러죠.
플레이어를 습격하여 순간에.
알비지 컬러의 어떤 대표적인 색깔들이 뚝딱 있어요. 빨간색, 뭐 민트색, 그 형광, 형광 연두색, 그런 알비지 컬러의 대표적인 색깔들이 하얀색도 있고요. 검정색도 있고요.
뭐, 뭔, 뭔 색깔?
알비지 컬러를 모릅니까?
그게 뭐예요?
아, 모를 수도 있겠다. 알비지라고 컬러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아, 이렇게 또 막간의 교육이 또 들어가나? 그 씨엠와이 컬러랑 알비지 컬러가 있어요. 씨엠아이, 씨엠와이케이는 인쇄할 때 쓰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나, 네 가지 색깔로 모든 색깔을 만들어요. 인쇄할 때는. 알비지 컬러는 그 red, green, blue 해가지고 세 가지 색깔로 모든 색깔을 만듭니다. 근데 알비지 컬러는 이제 이렇게 화면 모니터에서 할 때 쓰고요. 인터넷 화면, 모니터 화면에서 쓸 때는 알비지 컬러고 인쇄를 할 때는 씨엠와이케이 컬러를 씁니다. 여러분.
그렇군요. 와, 시,
약간 쓸데없는 지식이었습니다.
와, 신기해라.
<laughs> 여보, 이렇게 어쨌든 이만큼 그렸어요. 여기 더 뭐 색칠하면서 나머지는 더 해줄게요. 자, 색칠을 해볼까요?